아무튼 지금 와, 이거 시세가 완전히 여러분들 진짜, 그러니까 다른 시세가 아니야. 재료값 시세가
재료값이 많이 떨어졌어요.
완전히 그냥 바닥을 쳐버린 상황이네. 그치 얘들아? 야, 백십일 재료값은 어떻게 됐니?
백십일 아까 보니까 육십억.
아니요, 양호합니다. 예, 스카님 진짜 모르시면 쌈으로 주세요. 왜냐면 잘 보세요, 스카님. 이게 원래 오십억이에요. 불꽃 딱 오십억부터 불꽃인데 지금 삼십일억대인데 뭐가 양호해요?
맞지?
여기서 십억이 날라간 건 많이 날라간 거지. 어이구, 진짜 스카님 아무것도 모르시네. 저님. 예, 그쪽한테 얘기한 거 아닙니다. 아, 다른 분이랑 대화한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예, 다른 분이랑 대화하는지 몰랐고, 어, 원래 매니저님이다 보니까 좀 바쁘셨나봐요.
아,
백십일, 그 다음 백십일 볼게요. 지금 백십일짜리도 여러분들 봐봐. 얘 원래 백억짜리야.
맞지?
백억까지 올랐던 애가 어, 유월달에 밑으로 내려가서 구십억 정도까지 됐잖아. 근데 가격이 육십억. 여러분들 지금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재료값이 그냥 두드려 맞은 거야, 이번 버닝은.
완전 완전 진짜 진짜 많이 떨어졌어.
근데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뭐야?
한 번 버닝이 또 있어. 그러니까 얘네가 어떻게 되냐면 다시 조금씩 올라.
아, 그래 다음 주에 또 두드려 맞는구나.
그러다가 다음 주 버닝 때 한 번 더 박살나요.
또 두드려 맞는구나. 빵!
예, 미슈님.
자, 그런 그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긴 하겠네.
어, 그런 식으로 돌아간단 말이야, 지금 버닝 자체가.
아, 아, 맞지, 맞지, 맞지.
음, 아시는 분 아시죠, 여러분들? 저부터 시세가 좀 그러니까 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왔다 갔다 하네요. 맞습니다.